뛰어난 조망의 멋진 2층 주택. 해미면 2층 예쁜 전원주택. 대301.59평 1261년 4월 5제곱미터. 주택연면적 39.53평 130.68제곱미터. 생산관리, 일반 목구조, 거실 기준 남서향. 상수도, 지하수, 잔디마당, 텃밭, 조경수, 드레스룸, 선룸, 테라스, 붙박이장. 1층 방 2 욕실 2, 2층 방 1, 욕실 1. 사용 승인일 2011년 12월 7일, 2022년 올리모델링한 2층 집. 조망이 최고인 전원주택입니다. 조망이 최고입니다.